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처럼 와인을 좋아하고 이탈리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제가 완벽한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최고의 와인 지역을 탐험하고 가장 유명한 와이너리를 방문하고 가는 길에 놀라운 음식도 즐기세요. 저희 여행은 토스카나의 아름다운 도시 피렌체에서 시작됩니다. 거기서부터 키안티, 몬탈치노와 같은 유명한 와인 산지로 향하고 북쪽으로는 피에몬테와 베네토까지 갈 예정입니다. 일 일차 피렌체, 토스카나에서 시작합니다. 일 일차에는 토스카나의 중심지인 피렌체에 도착하게 됩니다. 에노테카 피티골라의 칸티나 방문하는 것보다 와인 모험을 시작하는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이 와인바에는 끼안띠와 베르나치아 디산 지미냐노 포함한 놀라운 현지 selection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 피렌체에서 예술과 역사를 만끽하고 와인과 함께 훌륭한 토스카나 음식도 즐겨보세요. 이제 이 일차에는 유명한 키안티 와인 지역으로 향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안티노리 넬 키안티 클라시코 와이너리입니다. 이곳은 이탈리아에서 가장 오래된 와인 생산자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최고 평점을 받은 곳은 예술과 놀라운 와인이 결합된 카스텔로 디 아마입니다. 그런 다음 그레베 인 키안티를 산책해보세요. 이 지역에서 가장 매력적인 도시 중 하나입니다. 삼 일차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루넬로를 맛보기 위해 몬탈치노로 모험을 떠납니다. 브루넬로가 태어난 비온디 산티 와이너리를 방문하세요. 이 유서 깊은 와이너리는 환상적인 가이드 투어를 제공합니다. 그런 다음 몬테풀치아노로 가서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로 유명한 콘투치 와이너리를 방문하세요. 이 작은 중세 마을은 휴식을 취하고 정통 토스카나 풍미를 즐기기에 완벽합니다. 사 일차 산 지미냐뇨 and 베르나치아. 넷째 날에는 화이트 와인 베르나치아 디 산 지미나뇨로 유명한 아름다운 마을 산 지미나뇨로 이동합니다. 쌍방향 경험을 위해 테누타 토르치아노 와이너리를 방문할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와인 시음, 와인 페어링 수업, 요리 강습까지 포함되어 있어 와인과 역사가 가득한 마법 같은 하루를 위해 산지미냐노 산 지미냐노의 중세 거리를 탐험해보세요. 다섯째 날, 우리는 바롤로와 바바레스코의 상징적인 와인을 탐험하기 위해 피에몬테로 떠납니다. 먼저 바바레스코 와인의 최고 생산자 중 하나인 전설적인 가자 와이너리를 방문합니다. 그런 다음 바롤로 와인의 풍부한 역사와 대담한 맛을 경험할 수 있는 마르케시 디 바롤로로 이동하세요. 와인 시음으로 하루를 보낸 후 아우베로 가서 트러플을 곁들인 저녁 식사를 즐겨보세요. 우리와 송로버섯과 와인은 모두 천생연분입니다. 육 일차는 랑게 힐즈 그리고 아스티의 스파클링 와인에 관한 것입니다. 아우베에 있는 피오 체사레 와이너리를 방문하여 세계적 수준의 바롤로 바바레스코 와인을 맛보세요. 그런 다음 최고급 바르베라 다스티와 모스카토 다스티를 생산하는 브라이다 와이너리로 이동하여 클래식 와인을 마시며 랑게 포도원의 숨막히는 전경을 감상하세요. 마지막 날인 칠 일차에 우리는 아마로네가 있는 발폴리첼라 지역으로 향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유명한 알레그리니 와이너리입니다. 이탈리아 최고의 아마로네 와인 중 하나를 맛본 다음 훌륭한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로 유명한 가족 운영 농장인 토마시 비티콜토리로 향하세요. 시음회를 마친 후 인근에서 작별 저녁 식사를 즐겨보세요. 베로나에는 더 놀라운 현지 와인이 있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뛰어난 와인을 보유한 가장 유명한 와이너리를 방문하는 이탈리아 일주일 동안의 와인 모험을 했습니다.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스파클링 와인을 좋아하든 이 여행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